아, 존나.
어우, 와우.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아까 그 겐지 하나 잡으러 3명 가가지고 한 명만 더 왔으면 그냥 먹었겠다. 씨발, 밟아달라니까. 아.
가는말이고와야 오는말이 고운 법 씨발라마.
야, 상대 위도 핵인데?
뭐라고요?
상대 위도 핵인데?
발음이 왜 그래?
상대 위도 핵이라는데?
외국인이야?
야, 외국인.
<laughs> 존나 웃기네.
야, 자리야님, why you left? 씨발.
에?
왜 웃네요?
Very funny.
No, 씨발 닥쳐.
<laughs> 아니, 중국인들 왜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냐 근데. 쌍대 위도우 핵인데?
야, 씨발 닥쳐! 야, 뒤에 맥크리, 씨발! 야, 수고했다, 씨발, 자리야님, 바이바이.
뒤로.
윈스 돌겠는데? 호구야, 그쪽으로.
오케이, 다음 게임.
잔다 잔다. 오케이, 잡았어. 여보세요?
근태형, 근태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근태형, 일로 와봐. 나 따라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저 힐러 뛰어봐. 하나, 둘, 셋.
민성 개피, 민성 개피.
그렇지요!
나 아나한테 뛴다. 하나, 둘, 셋.
위도 정면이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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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위도 왼쪽 왼쪽.
떨어져 이 새끼야. 나도 올라갈 거야.
올라와.
아, 우리
저거 정크랫 저거 씹는 거야.
비벼.
할만하다.
정크 정크 정크.
오, 쉣.
정크. 어디가 어디가 윈스턴 어디가?
오, 쉣.
윈스턴 병신.
오, 쉣. 오, 쉣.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씨발 원숭이.
나이스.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너무 좋아했어요.
뒤에 오고. 야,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헬멧, 헬멧.
뭐야, 뭐해?
야, 이 나쁜 놈!
일단은, 아니, 뭐해.
이거 맞지 말아볼래요? 쟤네 용건 차면 좀 힘들거든요, 이거.
야, 하나 나갔다.
아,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아니야, 우리도 잘려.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아, 나갔어. 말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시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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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거 그냥 이거 때려봐야 애들.
나 궁 쓴다.
그거 이러면 쟤네 힐러 없거든.
나 궁 쓴다, 지금. 하나, 둘, 둘, 둘의 반.
오케이, 가도 돼. 하지마!
지금 궁 쓴다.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저 용검 있어요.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걸어요, 걸어, 걸어, 걸어. 나 믿고 걸어. 나 주방 줘야 돼.
아니, 또 좀! 기다려! 나이스!
몸통 박치기로 한번 밀어보면. 몸통 박치기.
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겐지야, 갈 거야? 안 해도 되겠지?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근처 형 지린다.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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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laughs> 빠져, 빠져, 빠져. 몸통 박치기 할 테니까. 좀 뒤로 빠져요, 완전.
오케이, 오케이.
몸통 박치기. <laughs> 아, 빠져, 해줘, 해줘, 해줘. 빠져. 몸통 박치기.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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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아, 근데 존나 웃기네.
아, 맞다. 이거 못 살린다.
누가 진동 울린다. 집중한다 이제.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카톡 왔다. 미안하다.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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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
뭔 소리야. 근데 재롱 피우네. 재롱 존나 부르네.
맥크리 3단 도는 거 안 보냐 이러면서 막 싸우고 있을걸 아마. 땅도 찾았다. 내가 계속 뒤올 거야. 계속 갈 건데? 아나를 족치면 아나가 이렇게 말하겠지. 아, 맥크리 뒤도는데 좀 봐주세요. 아, 호구 있다. 이렇게 목표물 딱 정해놓고 한 놈만 존나 패는 거야. 게임 지고 이기고 상관없. 그냥 한 놈만 존나 패. 자, 아나 위치 이거 확인하고 이렇게 뭉쳐있어도 상관없어요. 떵도 잡으면 돼. 자, 떵도 살아났네. 떵도 잡으러 가자. 뭐야? 라인 저기서 뭐하냐?
아, 씨발. 아, 씨발, 지나가다 당했네. 이러면 딱 상대팀 분위기가 그렇지. 아, 아나님 그만 좀 죽어요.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에바지 꺼져. 아니, 미친 새끼 못 봤노. 떵대가 마지막에 죽었죠. 떵대가 이제 살아났지. 여기 있어도 시야 못 봐. 못 보죠?
주방 아끼고. 이거 들어갈까? 아나님 들어갈까? 아니다, 안 들어갈게 이거.
야타짤.
야, 라인 가자 가자.
원숭이야, 나와줘.
노노노노노노노노.
나와봐, 원숭이 나와봐.
왼쪽에 몰아내 몰아내.
리퍼 있다.
주방 없는데, 주방 없는데, 주방 없는데.
아이.
죽었어.
녹였고.
야, 랠리 켜줄게, 그냥 해보자.
야타 썰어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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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컷.
리퍼 어딨어?
나 보는 중.
라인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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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기모찌 나이스.
아리야 혼자 스파이.
아,
기모찌 나.
리퍼 슈팅 리퍼.
확인 확인 확인.
방벽 좀 채우고 내릴게. 자리야 왼쪽에 돈다.
오.
자리야 왼쪽 돈다.
대파게 피어.
야, 리퍼 원인데 까비.
나이스.
박아봐, 박아봐, 박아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박밀.
야, 리퍼 망령 없는데, 망령 없는데.
차근차근 밀게.
리퍼 원.
방착 빠졌다.
하나는 이거 엑스 가능. 짐 가능, 짐 가능, 짐 가능, 짐 가능.
나이스, 아나짤. 야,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텔포 탔다.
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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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이거 제가 돈다.
뒤질라고 개.
오른쪽에서 나온다, 타이어. 오른쪽에서 나온다.
필인데.
쉣!
아이.
나이스. 굉장히 빠졌다. 이거 하면 되겠다.
생겨내게 빠져.
이거 자타는 줘. 준비요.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좋다. 나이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씨발, 자탄에 죽었어.
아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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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야, 정크 하나 조심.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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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지금 가자.
한번 줬거든?
와, 다 필인데 사고.
뒤돌았어, 뒤돌았어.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 여기 여기. 헤이.
개새끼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인데.
아, 이거
나이스 할만하다.
오호호호호호.
용 아껴, 용 아껴, 용 절대 아껴.
야, 님, 자탄 쏘세요.
절대 아껴.
상대
어우 씨 까비.
자탄 쏘세요. 자탄 날려라, 이놈
상대 하나 아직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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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식아.
할만해 할만해. 기머리 존나 달아.
아니, 안 닿는데?
아니, 안 죽었는데?
안 나네.
용 너무 늦게 썼는데?
아니야, 좀 달았어.
진짜 할만해, 할만해.
쓰면 쓴다고 말을
야, 나 있어, 나 있어.
킬만해 킬만해.
해라.
천천히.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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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윈스턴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빨피? 한조 짤? 네, 윈스턴 볼게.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뒤에 하나 있거든?
예?
오야. 힐 힐 힐 힐 힐 힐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요.
나이스.
근모닝.